냉장고가 안 켜가져 가지고 이제 배전판 열어봤는데 보면은 하나가 내려갔습니다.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올려도 안 올라가는 건 뭐가 문제가 있어서 안 올라가는 거고, 그러면 이제 이거에 물려있는 콘센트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. 보면은 이쪽 냉장고 쪽이니까 요거랑 범인은 얘, 아니면 얘, 아니면 얘, 아니면은 이 조그만 애들 중에 하나입니다. 우선은 나머지는 잘 고장이 안 납니다. 이 안에들은 생각보다 고장이 안 나요. 우선 얘네부터 해보겠습니다. 우선 얘 빼고 <clears throat> 얘도 빼고, 그리고 얘는 얘고, 아이고, 얘는 얘고, 그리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보면은 올라갔네. 올라갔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범인이 이 둘 중에 하나인데 한번 봐보겠습니다. 얘는 캔으로 거니까 어지간하면 고장 안 나니까 얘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맞네. 지금 내려간 소리가 들렸어요. 얘가 범인입니다. 얘가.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. 그럼 안 올라갈 거예요. 올려도 안 올라가죠. 하지만 얘를 빼고 얘를 끼우면 차단기가 올라갑니다. 차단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고치면 되고, 차단기 같은 경우는 한 6년 넘은 거 아닌 이상은 잘 고장 안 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